걱정거리 있으신가요?
아휴, 걱정거리는 뭐 제 성격상 항상 달고, 다, 달고 사는 것 같고요.
네.
요즘 제 가장 큰 걱정은 뱃살이 일 밀리미터씩 자랍니다. 하루하루. 그래서 <laughs> 좀 있으면, 좀 있으면 발끝이 안 보일 것 같은. 이거 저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저희 장모님께서 항상 아이고 유서방 어찌하노?
네.
이러면서 <laughs> 제일 걱정하시는. <laughs> 그러면서 너무너무 잘 먹는다고. 네, 너무너무 잘 먹는 게 걱정이에요.
아, 우리 유성우님의 걱정은 바로 건강에 대한 걱정이 아닐까.
그렇죠. 네네네.
네. 일반 사람들이 뭐 가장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걱정이 바로 이런 건강에 대한 것, 그리고 또 뭐 노후, 아니면 연로한 부모님이 계시다면 뭐 부모님 걱정, 가족 걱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 이런 게 이제 아나운서님의 걱정 대부분.
네, 제 걱정도 뭐 비슷합니다.
네.
근데 저는 스님들도 걱정이 있으실까 사실 궁금해요.
어, 맞아요. 스님도 걱정이 있으세요?
뭐 걱정이 있죠.
아,
그러니까 제 걱정보다는 우리 신도분들이나 불자님들이 이제 걱정을 이제 근심을 이야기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근심을 어떻게 해결해 줘야 될 것인가에 대한 걱정. 이지만 사실은 그래도 어, 우리, 우리 불자님들에 비해서는 그 걱정의 거리 자체는 많이 줄고요. 그리고 이제 걱정의 어떤 부분들이 조금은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은 저는 좀 가져요.
어,
불가에서의 그 인연법, 인과법이라는 이야기들이 그 걱정을 털어내는 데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좀 적다고 봐야죠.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이 생기면 저 대웅전에 가서 부처님한테 엎드려서 기도도 좀 하고 막 매달려 보기도 하고 하는데 스님들도 그런 이렇게 부처님한테 매달리고 그러시나요?
음.
어, 이제, 그 저는 실제로 이제, 나, 그, 어, 스님들이 가장 어떤 면에서 있던 모습 좀 걱정 가장 많이 가지고 있네요. 왜냐하면 대웅전에 백 명이 있으면 백 가지, 백 명의 근심을 이렇게 받아서 같이 이제 기도하고 정말 축원해드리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의 걱정을 이제 듣고 바램을 듣고 했을 때 그 무게는 크죠.
네. 네. 네네.
특히 예전에 제가 저 시골에 있었을 때 시골 이제 그 노보사님들은 정초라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네네.
네.
지금은 다 이제 전산으로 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카드처럼 되어 있으면 이렇게 스탬플러로 한 네 개가 찝혀 있어요.
어,
카드가 네 개예요. 그러면 보통 한 카드에 한 여덟 가구 정도, 여덟 가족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네 개면 얼마나 많겠어요.
아들, 딸 한 일곱 중에 또 이제 결혼했으니까 거기에 또 손자, 손녀. 그러면 뭐 한 삼십 명 그냥 넘어가거든요.
아.
그러면 그 삼십 명 카드를 받고 정초 기도비를 받고 나면은 이 삼십 명이 삼백육십오 일 안에는 다음 정초에 만나기 전까지 별 탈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게 걱정이네요.
가다가 발목도 뼈도 안 되고
예. 예.
네.
<laughs> 공부도 좀 잘해야 되고.
예.
아니 사실 이제 그 무게를 처음에는 몰랐는데 어, 어느 순간에 이제 어 뭐 우리 넷째 아들의 손자가 축구하다가 손목을 다쳤다고 올라오시는 우보살님 만날 때, 아, 그 내장의 무게가 그냥 종이 내장이 아니고 정말 그 안에 있는 서른 몇 명의 가족의 일 년 삼백육십 일 생기서 모든 삶에 있어서의 근심과 걱정의 무게가 다 담겨 있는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오히려 그 무게에 대한 부분을 더 많이 가지고 사니까
예. 아. 예.
네.
자기 걱정에 대한 무게를 보는 데 있어서는 좀 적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절실해질 수 있는 것, 정말 열심히 막 같이 이제 할 수 있는 것도 어, 수능기도 같은 거 할 때 간절한 분과 함께 할 때, 저는 뭐 자식이 없으니까 수능을 잘 칠 필요도 없고 하지만 훨씬 제 스스로도 마음에도 집중도 그렇고 그 간절함이라는 게 같이 더 나오는 거 보면은 저는 이제 제 근심보다는 이제 대중의 근심에 대한 부분이 훨씬 많이 크다고 봐야죠.
네. 네. 음.
제가 재미있는 티베트 속담 하나를 봤는데요.
네.
걱정한다고 걱정이 사라진다면 걱정이 없겠네.
음, 걱정이 없겠네.
<laughs> 네.
예.
스님, 왜 이렇게 걱정하는 것이 때로는 부질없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걱정하게 되는 걸까요?
이제 저는 이제 이 부분이 어, 근심과 걱정이라는 그 두 단어, 걱정하고 근심하고 하는 부분, 즉 그를 뭐 좋은 표현을 하면은 어, 작은 원이라고 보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소원이죠. 어, 무엇이 잘 됐으면 하는 소원이 있을 거, 나의 바람인데, 소원이란 말하고 걱정과 근심이라는 말로 이제 갈, 옮겨갈 때 이제 어, 어쩐, 어, 내가 참 우리 아들이 어, 이번에 시험을 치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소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제 이것 때문에 어머니가 계속 불안해하고, 그리고 아이고 너 시험 잘 쳐야 되는데 너 못 치면 어떡하냐?
예.
라고만 하고 있으면 이제 그거는 이제 뭐냐면 걱정이 되어버린 거죠.
걱정.
음. 소원이 되기 위해서는 소원이라고 표현할 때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잖아요.
네네.
예.
그러나 이제 그게 걱정이라고 할 때는 굉장히 부정적인 에너지잖아요.
그렇죠.
제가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한테 아니, 원하는 걸로 걱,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을 걱정으로 만들지 말라.
음.
원하는 것이 소원으로 되어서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좋은 것이지, 아이, 그거를 머리에 주름살이 지게끔 얼굴을 딱 쳐다보는데 아이고 근심이 있으시군요로 그걸 걱정으로 만들지 말라.
아.
그 차이는 무엇이냐? 그것은 결국은 소원은 이루기 위해서 마음에서 일단 그것을 발원을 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가 수행을 한다든지 행동으로 옮겨가는 부분이 존재해야 되는 것이고, 음. 걱정은 하지 않는 거야.
음.
그냥, 그냥 돼야 되는데, 어? 그냥 잘 돼야 되는데, 그냥 너 잘 쳐야 돼. 하지만 내가 이 불안한 마음, 마음이 불안한 쪽으로 가는 것을 붙잡아낼 수 있는 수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기 노력이 없는 부분은 이제 똑같은 원하는 건 있지만 한쪽은 걱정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고, 그러나 한쪽은 이것을 가지고 아 그래 좋은 일이 있겠지, 잘 되겠지, 그러면서 오히려 그래 걱정하지 마 라고 오히려 마음을 긍정적으로 이야기해 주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나는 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아. 네네.
그러니 우리 걱정하지 말자. 그리고 어머니가 열심히 기도하고 와서 마음의 근심을 덜어놓고 오니까 아들을 보면서 불안한 눈빛보다는 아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아들에게 좋은 일이 있겠지라는 긍정의 시선을 보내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걱정을 걱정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소원, 가만히 보면 우리가 바라는다는 것을 소원으로 만들고 발원으로 만들어서 어, 수행을 하는 데 있어 힘으로 삼을 것이냐. 음. 그렇지 아니하면은 오히려 원망하고 근심하고 때로는 비난하게 만드는 걱정의 부정적인 에너지로 만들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몫이라는 것을 좀 불자님들이 좀 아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저는 마음을 갖습니다.